자, 앞에 길만
씨
자, 우리 앞에는 막지 마세요.
열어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저희 좀 지나갈게요. 자, 우리 앞에는 좀만 나와주세요. 자, 우리 먼저 나갈게요, 여러분들. 자, 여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나가주셔야 됩니다. 게이트 위험합니다. 자, 이동할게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자, 앞에만 나와주세요. 앞에만. 자, 우리 다른 이용객들 피해갑니다.
해찬 씨.
지나가겠습니다.
자, 이동할게요. 자, 우리 앞에는 이동할게요.
잠깐만요. 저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잠깐만요.
어우.
자, 앞에만 좀 나와주세요. 앞에만. 잠깐만, 차 확인할게요. 잠깐만.
해찬 씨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그만, 그만, 그만 오세요.
비켜주실래요?